대장암의 씨앗인 선종은 반드시 제거를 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대장암의 원인은 선종인데요. 거의 90에서 95%가 선종이 점점 진행이 돼서 대장암으로 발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대장용종인 선종을 제거하면 대장암이 예방될 수 있겠습니다. 대장용종을 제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기나 모양에 따라서 방법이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아주 작은 크기의 용종은 조직검사로 그냥 제거를 해버리면 쉽게 용종을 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5mm 이상의 한 1cm 정도까지는 올가미를 이용해서 제거하는 용종 절제술로 대장선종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크기가 1cm 이상이거나 아주 큰 경우, 그리고 모양이 조금 안 좋거나 떼기가 힘든 경우에는 안에 점막 밑에, 용종 밑에 용액을 주입을 해서 부풀려서 제거하는 내시경적 점막 절제술, 소위 EMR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선종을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2cm 이상이거나 또는 좀 암이 의심이 되거나 그러면 점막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서 점막하 박리술이라고 하는 ES를 통해서 용종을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용종 제거하는 방법은 대장항문, 대장내시경 세부 전문의 의사 선생님께서 결정을 하시겠습니다. 용종을 제거한 후에 언제 추적 검사를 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역시나 대장 선종의 개수, 크기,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장내시경에서 용종이 없으면 5년 지나서 대장내시경 하시면 되고요. 선종이 3개 이상이거나 1cm 이상으로 크기가 크거나 조직검사상에서 용모 성분이 좀 섞여서 조금 안 좋은 성분이 같이 동반되었다면 한 1년 정도 있다가 대장내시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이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대장암의 씨앗인 선종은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장편한외과 이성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